유망학과탐방 리포터 송다함입니다. 일반적으로 구직자가 좋은 일자리를 찾는 데 드는 비용이나 시간이 만만치 않은데요. 그중 좋은 스펙을 가진 구직자는 마음대로 골라서 취업하고 그렇지 않은 구직자는 면접의 기회조차 얻기 힘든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산업계 수요에 꼭 맞는 전문 인력을 양성해 취업률 백 퍼센트에 도전하고 있는 상지영서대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사회 각계와 산업계의 우수한 인재를 많이 배출하며 오랜 역사와 경륜을 가진 상지영서대학교는 현장 기술의 전문성이 뛰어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산학협동교육을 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교육과정을 산업체의 수요에 맞게 전면적으로 개편하여 실무 중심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이십오 개 산업체와 산학협약을 체결하여 산업체 현장의 전문가를 겸임교수로 초빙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학교의 실습장뿐 아니라 산업체 현장을 실습장으로 활용하여 졸업 후 학생들의 취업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학년도까지 등록금 동결 원칙을 천명하여 이를 실천하고 있는 등 상지영서대학교는 학생들의 학업 의욕 충족을 위해 다양한 장학제도도 마련하고 있는데요. 장학금 총액 육십억으로 실질적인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지영서대학교는 맞춤식 산학협동교육을 통해 차별화된 명품 전문 인력을 배출함에 따라 졸업생에 대한 산업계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데요. 상지영서대학교에서 주목받고 있는 유망학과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언어재활과는 언어치료사의 새로운 명칭인 언어재활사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언어재활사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지닌 아동 및 성인을 체계적으로 진단하고 평가하여 각 개인의 의사소통 문제 특성에 맞게 치료계획과 재활활동을 수행하는 전문 언어치료사입니다. 오늘날에는 의료 및 보건복지 분야의 발달, 특수교육의 확산, 노인복지 및 관련 수요의 증가로 인하여 각 분야에서 언어치료 전문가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다문화 가정 자녀의 한국어 습득과 관련하여 언어치료사의 역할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여 상지영서대학교 언어재활과는 전문가적 지식을 갖춘 유능한 언어재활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생활 수준의 향상과 여가 시간의 증가, 고령화 시대의 진입으로 건강과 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피부미용과에서는 아름다움과 건강함에 대한 전문성과 다양성을 갖춘 전문 미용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피부관리와 헤어, 메이크업, 네일 등 미용예술 전 분야에 대한 교육으로 total beauty artist를 배출해내고 있는 피부미용과는 최적의 학생 수와 전담 교수제로 분야별 임상실습을 통해 실질적인 업무 기술과 고객에 대한 서비스 태도를 습득하고 있습니다. 최신 기자재 구비는 물론 학과 내에서 일반인 대상으로 미용샵을 운영함으로써 졸업 전에 실무 능력과 미용 경력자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학기 중에 국가미용사 면허증과 발관리사, 림프관리사, 스포츠 마사지사, 두피관리사 이 급 등 전문 자격증을 취득하여 매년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망학과로 강원도 내에서 유일하게 영양사와 조리사를 동시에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식품영양조리과가 있는데요. 외식산업의 급격한 성장과 발전에 맞춰 교육과 실습을 강화한 것은 물론 건강한 음식 문화를 위한 식품영양학과 식품영양학을 바탕으로 음식을 만드는 조리 분야로 이원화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지영서대학교의 식품영양조리과를 통해 조리기능사, 조리산업기사, 식품코디네이터, 영양사, 위생사, 식품산업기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조리 전문가와 영양 전문가, 식품 전문가 등으로 빠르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관광경영과는 이십일 세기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우리나라 관광산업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 관광한국의 주역이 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로서 이천십팔 년 평창동계올림픽의 최대 수혜 학과이기도 합니다. 관광경영과는 여행, 호텔, 외식, 리조트, 언어 등을 비롯한 다양한 관광 교과목을 통해 이론을 완전히 습득하고 첨단 교육 기자재를 활용한 실험 실습을 통해 이론과 실기를 융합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 관련 업체와의 산학협력을 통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현장 적응의 체험학습을 실시하고 실제적인 실험 실습을 중심으로 교육하고 있으며 약 사십 년간 이어온 학과 역사를 바탕으로 매년 다수의 졸업생들이 취업하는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항공운항서비스과는 이십일 세기 정보화 세계화 시대에 발맞춰 국내외 항공사를 비롯한 항공산업을 대표하는 최고의 전문 서비스인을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항공운항서비스과에서는 이미지 메이킹 및 국제매너 이해를 위해 승무원으로서 요구되는 전문적인 항공운항인의 자세를 갖추고 영어 및 중국어, 일어 등의 외국어 교육을 통하여 원활한 기내 서비스 수행 능력과 기본 자세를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학기 중에는 국내 여행 안내원, 국외 여행 인솔자 자격증, 관광통역 안내사, 비서직 자격증, 호텔 서비스사, 호텔 관리사, 항공여행 발권사 자격증 등 다양하고 전문적인 자격증을 취득하여 졸업 후 취업에 유리합니다.
교수님, 상지영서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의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 상지영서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과는 항공객실 구조와 항공안전과 관련된 승무원 고유 업무를 실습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있고, 또 승무원이나 항공관광서비스 종사자로서의 자신감 그리고 경쟁력을 갖춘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상지영서대학교 경영과는 이천십이 년 국내 최초로 개설되어 졸업과 동시에 전원 케이티에 취업하는 콜매니저 전공과 금융회계 전문가 및 경영관리자를 양성하는 경영전공으로 구성된 학과입니다. 콜매니저 전공은 콜시스템 경영에 필요한 팀장, 파트장, 교육 강사 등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며 경영 전공은 한국세무사회, 금융기관 등과의 협약을 통해 졸업 후 기업체, 공공기관, 은행 등에 취업하게 됩니다. 학과장님, 상지영서대학교 경영과만의 차별화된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상지영서대학교 경영과는 케이티 협약학과로 콜매니저 전공과 경영 전공으로 나누어 경영 서비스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콜매니저 전공은 국내 최초로 신설된 부분으로 졸업과 동시에 재학생 전원이 케이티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티, 모각장학회 등으로부터 특별장학금을 출연받아 신입생 모두에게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경영 전공은 졸업 후 은행, 공공기관, 대기업에 취업하는 학과로 협약을 통해 희망자 전원이 상지대 경영학과, 회계학과에 편입할 수 있으며 졸업생이 연세대, 경희대, 건국대 등에 진학을 하였습니다.
취업중심 특성화대학교 상지영서대학교는 산업체가 요구하는 맞춤형 인재를 지속적으로 양성하여 이천십오 년까지 취업률을 칠십오 퍼센트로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상지영서대학교가 앞으로도 학생들의 미래 행복을 책임지는 대학, 평생의 행복 역량을 배양하는 대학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유망학과탐방 리포터 송다함이었습니다.